진짜 이번에 솔로 탈출할 거야.
그래, 꼭 해라. 너무 이뻐.
슬기야, 너 밥 먹었어?
안 먹었지.
뭐라고?
안 먹었지.
먹었다고?
<laughs> 안 먹었지.
아, 그래? 뭐 편집 아직까지?
그래. 별로야?
발렌타인데이 그 느낌으로 찍은 거야?
응.
넌 왜 나한테 초콜릿 왜 안 줬어?
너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징징대니까.
내가 이제 새해 목표를 세웠거든. 나도 이제 여자친구를 좀 만들어야 되니까.
그래, 넌 진짜 여자친구 이번에 사귀어야 돼. 너 이번에 못 사귀면은 너 그거 없어도 돼.
너
<laughs> 이번에 너 못 사귀면 너 그냥 그거 없애.
되게 존나 열받네. 오케이.
<laughs>
진짜 이번에 솔로 탈출할 거야.
그래, 꼭 해라. 너무 이뻐.
응. 왜?
뭘 꼬라봐, 뭘 꼬라봐.
뭐라고?
<laughs> 뭘 꼬라보냐고.
아, 왜 쳐다본 거야?
아, 왜 쳐다봐?
쳐다보면 안 돼?
아, 이거나 봐.
아, 쳐다보면 안 돼.
내 얼굴 봐. 여기 개간지러운데, 진짜?
뭐 간지러? 내가 뭐 쳐다보면 두드러기나? 꼬라봐도 너무하잖아.
아니, 부담스럽다고.
너가 이런 감성이 있는 줄 몰랐어.
아, 진짜? 나 되게 좋아하는데.
너가 좀 되게 좀 예술적인 그런 감이 있네.
뻑큐나 먹어.
칭찬이잖아.
뻑큐 먹어, 그냥.
나 진짜 나는 생선 이런 거 좋아하거든.
아, 생선 진짜 좋아해.
그지?
나 삼치구이 좋아해.
네. 호삼치!
어?
대학로 알지?
아, 야, 그래. 거기, 아, 야, 오삼이!
어디였지? 명륜! 어?
명륜?
<laughs> 명륜 아니야? 나는 장어 구이.
으,
양념, 난 양념 안 발린 느낌이거든.
응, 응. 소금구이. 아, 장어구이 먹고 싶어, 진짜. 너 때문에.
다음에 장어구이 같이 먹으러 가자.
너무 좋아. 장어구이 진짜, 진짜 좋아해.
장어구이 꼭 먹자.
응.
왜? 왜?
뭘 꼬나보냐고.
아, 왜? 아, 쳐다보면 안 되는 거냐고.
아니, 장어 얘기하면서 뭘 그렇게 그윽하게 쳐다보냐고.
그럼 어떻게 쳐다봐? 이렇게? 이렇게?
아니, 장어 먹고 뭐.
아니, 장어를 먹는다고. 꼬리 네가 먹어. 난 몸통을 좋아해.
아, 나도 몸통 좋아해. 그래서 어, 먹어.
꼬리 내가 먹어도 돼?
<laughs> 때려! 왜 때리냐고. 아, 꼬리 네가 안 먹으면 내가 먹어야지.
먹어!
버릴 순 없잖아.
그래, 먹어! 씨.
나 좀 물 먹어도 돼?
목말라? 아니, 내가 하나 더 갖다 줄게.
아. 왜? Thank you. 잘 마실게.
응. 맞아. 뭐 그딴 식으로 마셔!
그걸 어떻게 먹어?
아, 그냥 이렇게, 이렇게, 아니, 왜? 아니, 왜? 왜 그러는 거야? 정신 차려.
여자친구 만들어서 데이트도 하고
응, 응.
삼치도 먹고 이런. 왜?
어, 뭔데?
뭐가?
어, 무슨 뜻이야?
뭐가 무슨 뜻이야?
무슨 뜻인데? 그렇게 계속 얘기, <laughs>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그렇게, 개자식아! 이 개자식아! 아, 뭔데?
아, 너 때문에 웃었다.
아씨, 미친놈 아니야.
나는 진짜 여자친구 사귈 거야. 진심. 진짜야. 진심이야. 난 이번 연도에 여자친구 꼭 사귈 거야.
그래. 그래. 네가 그래면 그렇지. 어? 그렇다고.
아니, 그래서 나랑 삼치를 먹어 안 먹어?
어, 먹어.
미안, 내가 안 먹어.
야, 먹을 수 있잖아.
나 사실 생선 별로 안 좋아해. 넌 진짜 내가 이번 연도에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을 것 같아?
어, 사귈 수 있을 것 같아.
진심?
어.
언제 사귈 수 있어, 난? 응.
한 12월 35일?
12월?
<laughs> 35일 정도?
<laughs> 존나 빡치네. 슬기야, 이거 영상을 이제 사람들이 보잖아.
응.
끝인사 한번 해줘.
아, 또!
뭐?
아, 또 그거잖아.
아니야, 아니 나 요즘에 그런 거 안 해.
아, 아, 진짜?
엔딩 그거 안 쳐 요즘에. 진짜 이번에 인사로 가. 네 인사하고 나도 인사 딸 거야.
알았어.
여기 텐션 올려서 귀엽고 밝게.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.
응?
뭐야, 그 손 뭐야?
아, 준비.
아, 준비야? <laughs> 오케이, 준비돼서.
어?
자, 하나 둘 셋.
구독자님들, 새해 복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